레인보우 커뮤니케이션은 피알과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여 사람과 사람을 이어 사회 경제적 가치 창출에 기여하는 회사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공공정책에 대한 홍보를 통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정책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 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학습은 집요하게, 소통은 따뜻하게, 혁신은 치열하게, 협력은 긴밀하게를 모토로 농업적 근면성을 바탕으로 전인적 홍보인을 꿈꾸는 사람입니다. 레인보우는 구성원의 홍보 역량 개발을 위해 지속적으로 투자와 업무 순환 계획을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홍보의 특정 분야에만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장기적으로는 경쟁력 저하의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경쟁력을 가지기 위해서는 다양한 홍보 분야를 아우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실제로 우리나라의 주요 캠페인을 성공리에 마쳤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는 문제 해결 능력 배양을 키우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레인보우 아카데미 학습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 일을 열심히 한 분들은 잘 쉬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일 년에 연 사 주, 삼 플러스 일 주의 장기 휴가를 제도를 정착을 시켰습니다. 더 나아가서 온라인 디자인, 영상에 대한 자체 제작 능력을 배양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커뮤니케이션 산업이 코로나십구로 요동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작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실제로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좌절하지 말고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서 이 난관을 극복하기를 바랍니다. 모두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다들 힘내라는 메시지를 각자에게 서로 주시면 서로서로 화이팅하는 분위기가 조성될 거라고 생각합니다.